네, 뭐 일단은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쉽지 않은 경기였지만 또 선수들이 진짜 단단한 모습으로 뭐 그렇게 크게 위협적인 장면 안 만들고 어 무식적으로 경기를 마칠 수 있어서 어 긍정적인 어 경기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분명 히 완벽한 경기는 없지만 오늘은 뭐 선수들이 어잘 기다리고 침착함을 유지하면서 좋은 기회를 좀 많이 만들고 그랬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 승리로 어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. 어, 분명히 아쉬운 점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1대0으로 이기는 경기를 뭐 조금 더 찬스를 살렸다면 더큰 점수처럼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아쉽다라고 생각하지만 축구는 어차피 결과로 뭐, 어, 많은 것들이 항상 바뀌기 때문에 오늘 1대0 승리 또 거의 완벽한 경기를 했던 선수들한테 정말 어, 고맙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 뭐, 코칭 스태프들 또 어, 지원 스태프들도 많이 고생하셨는데 이렇게 두 경기를 정말 무실점으로 또 많은 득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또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를 한국에서 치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한국 팬분들의 이렇게 많은 성원을 받으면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한 시즌 유정의이를좀잘 거뒀다고 생각하고 많은 응원해주신 팬분들 또 TV로 응원해주신 분들에게. 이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예, 뭐 제가 특별히 뭐 야유를 받을 행동을 하진 않았고요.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당연히 선수로서 존경 뭐, 뭐 야유를 안 받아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 상황에서 저희 경기 저희 홈 경기장에서 그렇게 하는 거를 제가 어, 받아들일 수 없었다고 생각하고 그거는 저희 팬분들로 다 같이 저를 저희 팬분들도 같이 무시한다는 행동을 받았, 받았기 때문에 뭐 같은 대한민국 선수로서 좀 뭔가를 보여주고 싶었고 저희가 뭐 했던 경기를 어 제스처로 보여준 거고 뭐 오늘 경기 뭐 경기로 따지면 뭐 저희가 좋은 경기를 했고 승리를 했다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은 뭐 축구를 하다 보면 그런 일들이 분명히 종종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런 경우에서도 잘 말리지 않고 잘 대처하는 것들이 제가 볼 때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흥분하지 않고 잘 네, 침착하게 받아들여 넘어갔습니다. 축구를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되게 기본적으로 이제 입혀줘야 되는 옷들인 것 같은데, 뭐 선수는 뭐 정말 어릴 때부터 축구를 배우고 그런 정말 축구를 좋아해서 시작을 했지만 축구를 배우면서 이제 기본적인 틀 안에서 규칙적인 규율적인 행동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서 이제 뭐 축구를 하면서 감독님이 여러 감독님을 만나고 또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면서또 많은 색깔의 옷들을 입는 것 같은데 뭐 지금 뭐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들은 되게 축구를 하면서 선수들이 가장 가치할 기본적인 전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 때문에 어뭐 능력 부분들도 선수들이 정말 많이 갖고 있지만 능력적인 부분도 탤런트적인 부분도 많이 갖고 있지만 결국에는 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규율적, 규율적으로 움직이고 또 서로 약속된 플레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런 부분들이 제가 볼 때는 앞으로에 대해서 저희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지 정확하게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거든요. 뭐 소속팀에서도 보면 뭐 소속팀하고 대표팀하고 비교를 할건 아니지만 항상 어떤 방향의 축구를 할 것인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항상 미리 대비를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보면서 또 이런 부분들은 아 정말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, 소속팀에서는 선수로서도, 뭐, 예를 들면, 뭐, 한 선수가 떠나가면 그 선수를 배워, 어, 메꿔 나가야 될 선수를 미리 구성해놓고, 어, 플랜을 짜놓는 것처럼, 앞으로의 그런 그림들을 조금 미리 만들어놓으면 대표팀으로 또, 좀더 성장하는데, 또, 한발한발 나아가는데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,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어떤 축구를 하고 싶은지, 또 어떤 축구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, 조금 더 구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면 정말 좋을 것 같고, 뭐 능력적인 부분에서 선수들또 정말 훌륭한 선수들이 많으니까 또 새로운 옷을 입어도 어 잘할수 있는 능력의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만 잘 감안해서 어 누드 얘기하는 거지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정확하게 또어 안전한 길을 선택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<목소리>